안녕하세요. 오늘도 제품 고르느라 검색창만 들여다보신 분들 많으시죠? 이번 영상에서는 요즘 가장 핫한 액션캠 5가지를 한눈에 비교해 드릴게요. 브이로그, 여행, 스포츠 촬영까지 어떤 액션캠이 내게 맞을까 고민 중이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첫 번째 액션캠은 바로 고프로 히어로 12입니다. 현재 24% 할인하여 438,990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고화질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최대 5.3K 60프레임 또는 4K 120프레임 슬로모션까지 지원합니다. 손떨림 방지 기능도 뛰어납니다. HyperSmooth 6.0 기술이 탑재되어 자전거를 타거나 뛰는 중에도 흔들림이 거의 없어요. 배터리 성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엔드로 배터리는 5.3K 촬영 시 약 60분, 1080p 영상 기준으로는 약 2.5에서 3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듀얼 스크린으로 더욱 편리합니다. 전면과 후면 모두 LCD 터치스크린이 탑재되어 있어 셀프 촬영이나 각도 확인이 쉬워졌어요. 삼각대 호환도 편해졌습니다. 쿼터 인치 나사홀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별도 어댑터 없이 삼각대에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 전문 촬영자도 만족할 기능이 있어요. HDR 촬영과 GP log 모드를 지원해 후보정 작업이 필요한 영상에도 적합합니다. 무선 마이크 연결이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으로 무선 외부 마이크를 연결할 수 있어 야외 촬영 시에도 생생한 음성 녹음이 가능해요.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저조도 환경에서는 다소 노이즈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야간 촬영에는 조명이 필요할 수 있어요. 조작이 다소 복잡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메뉴 구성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요. 기존 사용자라면 업그레이드를 고민할 수 있어요. 히어로 11 사용자에게는 큰 차별점이 없어 교체를 망설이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구매자 리뷰로는 아이들과 야외 촬영할 때 정말 유용했어요. 스마트폰으로는 담기 어려운 영상이 가능합니다. 요약하자면 고프로 히어로 12는 영상 품질, 안정성, 활용성 모두 고루 갖춘 액션캠입니다. 특히 낮에 역동적인 촬영이 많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조도 환경이 많다면 보조 조명이나 다른 모델을 함께 고려하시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액션캠은 DJI 오즈모 액션 5 프로입니다. 현재 3% 할인하여 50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1.3분의 1인치 고성능 센서 탑재했습니다. 최대 40메가픽셀 사진, 4K 120프레임 영상 촬영 기능도 지원합니다. 듀얼 OLED 터치스크린이 제공됩니다. 전면 1.46인치, 후면 2.5인치 화면까지 전부 OLED로 밝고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360도 Horizon Steady로 손떨림 보정이 가능합니다. 회전이나 틸트 움직임도 자동으로 보정해줍니다. 배터리 성능이 뛰어납니다. 1950mAh 배터리로 1080p 기준 최대 4시간 연속 촬영 가능하고 급속 충전 시 15분 충전으로 약 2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47GB 내장 저장 공간이 기본입니다. microSD 슬롯까지 더해져 외장 메모리 없이 바로 촬영 가능합니다. 수중 촬영에도 강합니다. 기본 상태로 20m 방수, 패키지 포함 케이스 장착 시 60m 방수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프로 기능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Subject tracking, Pre-Rec, Super Night 슬로모션, 10비트 D-Log M 모드, 기압 센서 등 카메라 옵션이 풍부해요. 아쉬운 점으로는 기본 색감이 다소 과장된다는 평가가 있으며 D-Log와 같은 풍부한 색보정 없이 사용하면 영상이 조금 튈 수 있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기기 가격이 다소 높을 수 있습니다.
표준 구성만 해도 대략 60만원대 중반이며 어드벤처 콤보는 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어요. 사용자 후기로는 센서 크기, 배터리, 화질까지 3박자 완벽한 액션캠입니다. 브이로그나 스포츠 촬영에도 딱이에요. 요약하자면 오즈모 액션 5 프로는 고성능 센서, 화려한 스크린, 탁월한 안정화, 긴 배터리, 다양한 프로 기능까지 갖춘 만능 액션캠입니다. 다만 색 보정과 패키지 구성에 따라 초기 비용이 조금 부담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소개드릴 액션캠은 인스타360 Ace Pro 2입니다. 현재 2% 할인하여 60만 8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8K 영상과 1.3분의 1인치 센서가 탑재되었습니다. 8K 30프레임과 4K 60프레임 Active HDR까지 지원합니다. 라이카 렌즈와 dual AI 칩이 적용되었습니다. 저조도에서도 노이즈를 줄이고 다채로운 색감 표현을 구현합니다. 2.5인치 플립 터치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180도로 열려 셀카나 액션 브이로그에 유용하고 화질도 선명하고 밝게 보입니다. Flow State 손떨림 보정 기능이 포함되었습니다. 하드한 움직임에서도 영상이 흔들리지 않도록 자동 보정됩니다. 방수 성능이 우수합니다. 기본 12m 방수에 다이브 케이스 장착 시 60m까지 가능합니다. 배터리 지속시간도 넉넉합니다. 1800mAh 용량으로 1080p 기준 최대 약 3시간 촬영 가능합니다. 풍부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퓨어 비디오 저조도 모드, 타임랩스, 슬로모션, 사전 녹화, 음성 및 제스처 제어 등을 지원하며 AI 자동 편집까지 가능해요. 단점도 있습니다. 8K 촬영 시 안정화나 색보정 기능이 제한적이며 촬영 중 과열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플립 스크린의 경첩 부분 내구성이 걱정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를 보겠습니다. 야간 촬영 성능이 고프로보다 훨씬 좋아요. 브이로그나 일상 영상의 제격입니다. 요약하자면 인스타360 Ace Pro 2는 8K 고해상도 라이카 렌즈, AI 저조도 지원까지 갖춘 프리미엄 액션캠입니다. 특히 야간 촬영이나 브이로그에 최적화된 모델입니다. 다만 고해상도 모드에서는 과열이나 안정화 제한이 있어 주 사용 환경에 따라 선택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네 번째 액션캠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DJI 오즈모 포켓 3입니다. 현재 23% 할인하여 72만 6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1인치 CMOS 센서로 뛰어난 화질을 구현합니다. 낮과 밤 모두 세부 묘사와 색 표현이 우수하고 4K 120프레임으로 부드러운 촬영이 가능합니다. 3축 기계식 짐벌 안정화가 탑재되었습니다. 흔들림 없는 영상으로 이동 중에도 안정적인 촬영을 경험할 수 있어요. 2인치 회전 OLED 터치스크린이 제공됩니다. 가로세로 촬영 모두 가능하고 셀피 촬영이나 브이로그에 최적입니다. Active Track 6.0으로 자동 추적이 가능합니다. 피사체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주며 풀 픽셀 빠른 초점도 지원됩니다. 10비트 D-Log N과 HLG 색상 모드를 지원합니다. 전문가급 색보정이 가능하며 다채로운 풍경이나 인물 촬영에 적합합니다. 스테레오 녹음과 DJI 마이크 호환성이 좋습니다. 풍부하고 또렷한 사운드 녹음이 가능하며 외부 마이크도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 성능도 안정적입니다. 4K 촬영 기준 약 116분, 1080p 촬영 시 최대 166분 사용 가능하며 급속 충전으로 빠른 재충전도 됩니다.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디자인이 슬림해 내구성은 좋은 편이지만 물이나 먼지에 대한 방수 기능은 따로 없어서 생활 방수 정도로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4K 120프레임 외 240프레임 슬로우 모션은 지원 안합니다. 보다 빠른 모션을 잡기엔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실제 사용자 후기입니다. 1인치 센서 덕에 저조도 촬영도 깨끗하고 액티브 트랙 덕분에 브이로그 혼자 찍기 편해요. 요약하자면 DJI 오즈모 포켓 3는 휴대성과 영상 품질, 안정성, 촬영 편의성 모두를 한 손에 담은 다재다능한 짐벌 카메라입니다. 특히 브이로그, 여행, 일상 콘텐츠 제작에 아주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액션캠은 에이스원 SJ9000 듀얼입니다. 현재 3% 할인하여 50만 9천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4K 30프레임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FHD 60프레임, 720p 120프레임 슬로우 모션까지 지원해 다양한 촬영 옵션을 제공합니다. 2인치 터치 듀얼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어요. 전면 후면 모두 화면이 있어서 셀피와 일반 촬영 모두 편하게 가능합니다. 외장 마이크 호환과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합니다. 외부 마이크 잭이 있고 스마트폰 앱으로 원격 촬영도 가능합니다. 타임랩스, 슬로모션, 순환 녹화 같은 기능도 갖추었습니다. 심지어 웹캠 모드도 지원해 가격 대비 기능이 꽤 풍성합니다. 배터리 시간도 만족스럽습니다. FHD 기준 약 80에서 90분 연속 촬영이 가능하며 별도 듀얼 충전기로 배터리 2개 동시 충전도 가능합니다. 방수 하우징으로 30m 방수도 가능합니다. 수중 촬영이나 비오는 날씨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단점도 짚고 가겠습니다. 4K 화질은 30프레임으로 고프레임 촬영은 제한이 있고 터치 스크린 해상도가 기대보다 낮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내구성은 다소 아쉽습니다. 특히 스크린 경첩이나 하우징이 약하다는 지적이 있으며 습기나 충격에 주의해야 한다는 리뷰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5종 액션캠 도움이 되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제품 비교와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